오늘은 길거리에서 고객님들과 함께하는 깜짝 이벤트 진행할 건데요. 다!
다람쥐는 비속어로
비! 다!
다람쥐.
다!
다양한 가치와
다 늙은 사람한테 뭐 하는 거요? 아휴, 빌어먹을. 아이, 다 비켜!
오늘은 선배님과 함께 새로운 고객님을 만나러 왔어요.
처음이라 그런지 긴장이 되네요. 어? 저분이신 것 같은데요?
오, 오, 실물이 더 나으시네요. 그 삼성증권 광고에서 뵀는데. 아, 어휴.
뭐든지 완벽한 다비다 선배님의 상담은 어떨까요?
아, 근데 제가 투자 이런 쪽은 하나도 모르는데 괜찮을까요? 아, 주식이라는 게 그 남들 다 하는 거라서 만만하게 봤는데 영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말인데 주식이 뭐예요? 투자는요? 돈이란 뭘까요? 양자역학과 주식의 상관성은? 우리네 인생은?
한 번도 쉬지 않고 질문하는 고객님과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아내는 다비다 선배님. 그렇게 날이 저물고 두 사람의 상담은 저물지 않네요.
우와! 와, 쉽다 쉬워! 아, 이렇게 쉬운 거였어요. 아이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래, 알겠네. 이제 장난은 그만 쳐야겠군. 자네의 태도에 감동했네.
사, 상무님?
역시 소문대로구만. 다비다라면 문제없겠어.
답이다. 어떤 질문에도 준비되어 있는 상담이 답이다.